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랑의 실천 일 장 기만의 문제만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사랑의 실천 책 제목을 넣어놨고요. 강화 형태의 몇 가지 성찰이라는 책의 부제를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해서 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나누고자 하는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남에게 속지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절대로 나는 남에게 속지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은 가장 큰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답니다. 왜냐하면 속지 않기 위해서, 그가 남에게 절대로 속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것이 뭐냐? 눈에 볼 수 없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절대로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 나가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속고 속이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절대 믿지 않는 부류의 사람들인지요? 여러분들은 한번 이 방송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은 이런 사람들은 사랑을 믿는 것을 포기해야 한다고 사랑의 실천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왜 사랑을, 이런 사람들은 사랑을 믿는 것을 포기해야만 할까요? 물론 이 책에서는 이 이유에 대해서 대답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을 때 중요한 점은 그냥 책의 흐름에 따라 읽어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한번 추론해서 책을 읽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사랑을 포기해야만 이유는 뭐냐면요. 사랑은 원래 엄밀하게 하면 내면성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을 어떻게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 결론적으로 제가 좀 더 깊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난 절대 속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궁극적으로 그가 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책에서 전달해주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숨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기만의 문제를 여러분들과 더 심층적으로 나누기 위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질문이 이것입니다. 어떤 치유가 가장 의심스러운 치유일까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치유가 가장 의심스러운 치유인가? 첫 번째, 보지 못하는 사람의 치유인가? 자, 눈을 앞에 있는 걸 못 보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치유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어쩌면 안과 의사일 수도 있어요. 이러한 치유가 과연 정말로 의심스럽냐?
아니면 두 번째는 뭐냐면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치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얘기하면서 했던 말씀입니다. 눈으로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의 치유가 의심스러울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의심스럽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앞에 있는 것은 어떠면요? 육신적인 눈, 물리적인 눈의 작용의 치유인지를 모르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치유라는 것은 영적인 눈, 우리가 영적으로 볼 수 있는 눈에 관련된 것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정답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것이 더 어렵습니까? 여러분들은 두 가지 중에 선택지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어려운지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실제적으로 자고 있는 사람을 깨우는 것이 과연 어렵냐? 여러분들은 자고 있는 사람을 깨울 때 가끔 화를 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것이 더 어렵냐? 아니면은 깨어있다고 꿈꾸고 있는 사람을 깨우는 것이 더 어려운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혼자 깨어있다고 착각해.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다 한다고 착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 착각 속에 있는 사람을 깨우는 것이 더 어려운가? 여러분들은 어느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어느 것이 더 슬플까요? 여러분들은 어느 것이 더 슬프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사랑을 하다가 사랑에 속았대요. 자, 가끔 우리는 뉴스에서도 이렇게 사랑에 속아서 결국은 절망한 부류의 사람들을 들을 경우가 많이 있고 우리 주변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에 속아서 슬퍼하는 사람이 정말로 슬픈 사람일까요? 두 번째, 아니면 사랑 없이 살 수 있다고 하면서 호언장담하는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랑 없이 살 수도 없고 나는 결혼도 할 필요도 없고 나는 이웃도 필요 없고 나는 내가 지금 있는 상태가 제일 좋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둘 중에 과연 누가 가장 슬픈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자, 이쯤에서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저를 돕고 있는 스태프들이 있습니다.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느 것이 더 과연 정말로 슬픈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 없이 살 수 있다고 호언장담하는 사람.
예. 예, 사랑 없이 살 수 있다고 호언장담하는 사람이 더 슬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아이러니입니다. 왜? 이 사람은 지금 웃고 있거든요. 웃고 있는데 이 사람은 웃으면서도 사실은 자기가 얼마나 슬픈 상태에 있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제로 넘어왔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주제는 뭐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일은 무엇인가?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속고 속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진리를 거짓인 양 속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거짓을 진리인 양 속이기도 하고. 그러나 어떠한 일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할 것인가? 그것은 제가 여기에다가 가장 끔찍한 일은 너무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공백 상태로 놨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나름대로 한번 대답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가장 끔찍한 일일까요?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속임을 당한 것이 가장 끔찍한 일일까요? 어떤 것이 가장 끔찍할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 사랑으로 자신을 속이는 것이야말로 가장 끔찍한 일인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사랑으로 자신을 속이는 것은 왜 가장 끔찍한 일일까요? 그것은 명확합니다. 사랑의 실천에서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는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자기를 속이지 않는 자가 되기를 이 책은 처음부터 서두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 이렇습니다. 자기를 속이는 사람은요, 영혼을 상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영혼을 상실하고 있고 어떤 보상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가장 끔찍한 것이다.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사랑에 속은 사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다가 속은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아직 불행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아직도 사랑과 관계하고 있고 사랑에 멀리 떨어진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는 아직 영혼을 상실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에 속은 사람은 아직도 덜 불행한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에 비해서 우리 뭘 생각해 볼 수 있냐? 사랑으로 자신을 속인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자신을 속인 사람은요, 결국 자신을 감금한 채 사랑 밖에 머물게 하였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감금한 것이고, 뭐에 대해서 감금한 것이냐? 그 진짜 사랑에 대해서 감금한 상태에 존재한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는 정반대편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 평생 속고만 사람, 평생 속고만 살았던 사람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자신을 속인 사람만큼 불행하지 않다. 왜 그러냐면 영원에서는 풍성한 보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아직도 사랑과 관계하고 있고 이런 점에서 덜 불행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자신을 속인 사람이 존재합니다. 이 자신을 속인 사람은 영원에서 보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에서 사랑은 남지만 기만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아무리 속임을 당한 사람이라고 해도 평생 속고만 사람이더라 하더라도 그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그는 영원에서 결국 그 기만은 끝이 남고 그의 사랑은 계속해서 존재하고 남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은 다 사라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큰 돈을 벌었던 이 모든 유한한 것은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날 때 결국은 다 놓고 가야 되는 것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사랑했던 것, 그것은 여러분들이 죽어도 끝까지 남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만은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타인의 속임에 희생된 사람. 그래서 여기에 제가 촛불 그림을 넣어놨습니다. 제가 촛불 그림을 넣어놨는데 사실은 타인의 속임에 희생된 사람은 마치 뭐와 같냐면요, 양초와 같아요. 결국 뭐냐면 자기 자신을 불태워서 자기를 소멸시킨 자와 같아요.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결국은 자기가 없어진 것인가요? 그러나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영원에서 잃은 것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가 타인의 속임에 희생되면서 그 자기 자신을 불태워서 없어버렸던 것 같아 보여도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을 했고, 영원에서는 이 사랑만 남고 존재하기 때문에 그가 잃은 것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방송을 마무리하기 전에 한 문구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사랑 없이 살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랑 없이 살 수 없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사랑을 해왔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랑에 지치지 않고 끝까지 사랑했을 때 이 세상에서 호언장담했던 사람, 사랑 없이 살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다는 이 사람이 실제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그렇게 사랑 없이 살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랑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어려운 사랑을 하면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 사랑의 실천의 책을 읽고 여러분들이 더욱더 위로와 평안을 얻기를 바라면서 오늘 모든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